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외선 차단에 도움이 되는 토마토 계란볶음을 해보겠습니다. 토마토 계란볶음에 지금 재료인 토마토는 한 개는 온달 형식으로 잘랐고요. 하나는 반달 형식으로 잘랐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 다진 거, 그 다음에 파, 이게 초록색 부분이 들어가야 해서 파를 초록색 부분을 찾았는데 초록색 부분이 없더라고요. 네, 파, 그 다음에 죽염 조금. 자, 계란을 미리 계란물을 풀어서 두 개가 계란이 좀 작아서 오늘 3개 분량했습니다.
아, 맛있다.
자, 3개 분량했는데요.
맛있으면
자, 여기에 계란을 오늘 토마토 볶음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도 중요한데요. 자외선 차단을 할 수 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계란 지단이 그렇게 예쁘게 안 돼도 됩니다. 자, 일단 접시에 그다음에 요 계란을 볶은 팬에 그 다음에 토마토를 볶아야 됩니다. 네. 토마토를 볶은 팬에 마늘을 넣으시고요. 마늘 다진 거. 제가 오늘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아이고, 허리에도 좋다 그래서 토마토 계란볶음. 그다음에 요 죽염 조금 넣겠습니다. 자, 금방 이게 토마토가요. 마늘 넣고 볶다 보면은 금방 익습니다. 네. 네. 자, 여기에다가 파 좀 넣고요. 오늘 저는 파를 좀 많이 넣었습니다. 이게 다이어트식에도 좋더라고요. 다이어트도 좋은 요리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계란 아까 구워 놓은 거 자, 여기에 자, 완성됐습니다. 자, 예쁜 접시에 한번 담아볼까요? 그 이전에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네요.
이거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응, 이거 되게 맛있다.
자, 그러면 오늘 맛평을 한번 해보실까요? 맛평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모기, 지난 시간에 만든 모기 멸치볶음인데 맛이 어떤가요?
아, 너무 맛있어요. 환상적이에요.
이 계란 도마도 볶음도 한번 잡숴보시겠습니까?
그건 아직 안 먹어봤어요.
한번 잡숴보세요. 지금 시식 한번 해보세요.
아, 도마도 안 좋아하는데.
도마도가 몸에 좋죠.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답니다. 요 요리는 자외선 차단 효과. 어떤
계란 너무 맛있는데.
맛있죠? 네. 자, 여러분 오늘 이 도마도 계란 볶음으로 자외선 차단 음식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아, 맛있다.
맛있다 그럽니다. 구독 구독미.
맛있다.
네, 풀침풀침미 두봉두봉미 부탁드려요.